씨티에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울산 섬김의 교회 하대중 목사입니다. 오늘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로 육체를 위하여 심는 것, 둘째로 성령을 위하여 심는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무엇을 위하여 심고 있습니까? 자신의 육체를 위해서입니까? 아니면 성령을 위해서입니까? 지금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대답을 하셔야 할 차례입니다. 나는 어떤 위치에 서 있는지를 돌아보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적용을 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이미 자기를 위하여 심는 자가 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어떤 종류의 양육이나 제자 훈련을 받았던지 간에 삶에서 철저하게 자신을 하나님으로부터 다스림받지 못한다면 그것은 바르게 제자 훈련을 받았다라고 할 수 없습니다. 어떤 힘든 프로그램을 하나 통과했다는 만족감에 그저 빠져 사는 사람일 뿐일 겁니다. 제자 훈련의 목적은 철저하게 예수님의 제자, 하나님의 사람 만드는 겁니다. 성령을 위하여 심는 사람을 만드는 일입니다. 영생을 거두는 자로 만드는 일입니다. 제자 훈련을 한 사람끼리만 뭔가가 특별한 관계다라고 여기며 제자 훈련을 받지 않은 사람들과는 어울리지 못하는 순간 그 훈련은 잘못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삶의 현장에서 손해를 입어도 피해를 당해도 나는 하나님의 사람임을 기억하며 묵묵히 인내하십시오. 진짜 그리스도인은 이미 내가 죽었음을 선언한 사람입니다. 나의 공로, 내 자랑은 결국 우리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것이 되고 맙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위하여 심으시겠습니까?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선을 행하는 일을 포기하지만 않는다면 거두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흔히 선한 일을 단순히 착한 일로 여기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성경에서의 선과 착함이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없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선한 일과 착한 일이란 주의 일과 하나님의 일 혹은 여호와의 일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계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에서 이 개념을 잘 나타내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주의 일을 하다가 낙심하게 되는 경우도 있음을 알려주십니다.
이 말씀의 원리는 아주 간단합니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을 하는 중에 심한 방해, 공격이 찾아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편이 되어 주시기에 성령을 위하여 심는 일을 지속적으로 해왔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이 되면 그 모든 일을 막아서는 장애물이 등장하기도 하죠. 이럴 때 낙심하지 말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주의 일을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에서 물러나지 말고 담대함으로 이겨내며 살아내시는 씨티에스 시청자 여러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